매년 열리고 있는 이 빛고을 장애청소년 IT챌린지 기능경기대회는 선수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성원으로 새로운 시대의 정보화 역량을 배양하고 또 재활의 희망을 꿈꾸는 장으로 발돋움했습니다. 뭐 이 자리를 빌어서 선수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. 아울러 선수 여러분들의 투지와 인내를 통해서 어, 장애인도 노력을 하면은 장애를 불구하고 뛰어갈 수 있다는 어, 깊은 뜻을 보여주는 의미 있는 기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
도전이라고 하면 예, 끝이 없죠. 정상, 정상이라고 해서 거기가 안주해서는 안 되고요. 끊임없이 도전하는 그런 정신으로 어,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.
빛고을 장애청소년 IT챌린지 기능경기대회에 참가 우리 참가자 일동은 아래와 같은 사항을 준수할 것을 선언합니다.